참으로 좋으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늘 주의 백성들을 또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한 기도하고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 가장 큰 또 복을 또 주시는 것을 또 믿사오니 오늘도 정한 시간 우리 주의 백성들이 또 함께 모여 우리 하나님께 또 기도할 때 우리의 또 중심이 더욱 주님만을 또 바라보게 해주시고 틀어 또 우리 마음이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또 정리가 되어서 또 하나님의 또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께서 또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가 또 순종하며 또 믿음으로 또 선한 일들을 또 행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길 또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사랑하는 백성들 각 가정마다 성령 충만한 은혜를 또 부어주시고 오직 우리 하나님의 또 섭리와 또 주권에 모든 것을 맡기며 어려움과 또 근심스러운 일이 있을 때 또 주를 또 의지하는 거룩한 백성들 다 되길 또 원하옵나이다. 또 건강의 복을 주시고 또 생업과 또 직장에 우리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이 또 있게 해주시고 또 물질에 또 어려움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다 또 채워주시고 또한 주님의 교회 성령의 또 권능으로 인하여 많은 영혼들이 또 주께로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광의 우리 하나님을 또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의 일이 많고 참 평화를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나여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공고한 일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사야서 삼십오 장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 말씀까지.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곤고하고 또 우리의 마음을 근심케 하는 일들이 많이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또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또 살아가는 거 큰 은혜인 줄 알면서도 실제 삶의 현장 속에서는 참 인생의 이런 또 넘어야 할 산들, 또 장벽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진정한 또 소망과 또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 분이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 물질을 또 의지하고 또한 자신이 가진 또 재능들을 또 의지하고 또 자신의 힘을 또 의지하는 또 많은 사실 세상 사람들의 모습, 모습이지만 바로 우리에게는 우리의 모든 또 문제를 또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진정한 또 평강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또 하나님이 계심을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그냥 우리의 지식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또 우리의 삶의 또 현장 속에 우리 하나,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또 권능, 또 은혜를 또 체험하는 성도들이 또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을 보게 되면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했습니다. 이 광야와 이 메마른 땅, 또 이 사막, 이것은 우리 인생의 큰 또 환난과 또 고난들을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이 광야나 이 사막은 결코 우리에게 즐거운 곳이 아닙니다. 일찍이 이 모세도 신명기 팔 장 십오 절에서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이 광야의 이 삶이 그만큼 또 피곤하고 또 고통스러운 곳이다, 이렇게 이 모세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막이 백합화같이 또 피어 더 즐거워하며 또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또 즐거워하며, 우리가 이 세상에 여러 또 이런 또 환난과 또 광야와 같은 사막과 같은 그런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기쁨, 다 즐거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구원의 기쁨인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께서 나를 바로 지켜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은혜를 갈망하며 은혜의 힘으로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절을 다시 보게 되면 레바논의 영광과 또 갈멜과 또 샤론의 아름다움을 또 얻을 것이라. 이 레바논에는 귀한 또 건축 또 자재로 쓰이는 백향목과 또 전나무가 많은 곳이고, 또 갈멜은 아주 기름진 또 땅으로서 이 많은 그 과수 열매들이 또 많이 또 생산되는 그런 곳입니다. 이 또 사막이 백향목으로 가득한 레바논처럼 되고 메마른 땅이 과수원 또 기름진 산지 또 갈멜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아름다운 또 축복 또 우리의 미래를 바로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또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굳게 또 믿어야 합니다. 앗수르의 또 침공, 또 여러 이방 나라로 인해서 나라가 또 큰 또 어려움에 있을 때 많은 또 백성들이 이런 두려움에 이제 빠져 있었습니다. 이때는 너는 백성들에게 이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이제 굳게 하며 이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무기력한 백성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라는 것입니다. 또한 사 절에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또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여기서 두 번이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사, 하나님이 너에게 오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들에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수많은 그 두려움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두려움에 빠지면 참 무릎이 떨리고 또 이 손이 또 약해져서 하고자 하는 그 의욕도 또 상실하게 이제 되는데, 이때 우리가 누구를 또 바라봐야겠습니까? 바로 겁내는 자들, 또 두려워 또 떠는 자들, 또한 의욕을 또 잃어버리고 또 삶의 또 기쁨을 잃어버린 자들, 너희는 굳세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사 다 이런 또 보복의 은혜, 내가 할 수 없는 거 하나님께 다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오신다는 이 말씀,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의 백성들, 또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 함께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자격이 없고 타락했던 우리들, 이런 우리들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귀를 열고 또 응답의 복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또 평탄하고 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또 날마다 굳게 믿고 또 믿음으로 나아가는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굳센 믿음을 주시옵소서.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로 다가오신 하나님을 또 믿음으로 또 붙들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